엘씨엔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팩트만을 보도하는 아바타 아나운서 유라입니다. 오늘은 미국 언론에 보도된 내용입니다. 지난 이십사일 개성국 티비 한성주 시사티비가 시카고에 거주하고 있는 미국 시민 한국 동포의 초대를 받고 식탁에서 나온 이야기를 유네스도 피디가 현장을 카메라에 담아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유튜브 연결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오늘 굉장한 특종 하나를 잡았습니다. 어, 이곳에 살고 계시는 시민이 어젯밤에 들었다는 미국 시민권을 갖고 계시는 분을 통해서 한성주 대표님 또 개성국 티비에서 특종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아침에 저도 놀랐거든요.
예.
대한민국에서는 뭐 우리 그 옛날 시절에 보면 대통령이 그냥 왔다 갔다 뭐 레드카펫 밟았다 이러는데 어제 무엇을 발견하셨다면서요?
어제 처음으로, 아, 처음으로 대통령들이 미국에 오면서 레드 카펫까지 갖고 왔다는 거예요. 아, 이런 일은 처음이래요.
네.
아, 한국에서 대한항공 어, 비행기로 뭐 대통령이지 뭐지, 아, 난 그렇게 말하고 싶진 않고 누가 왔는데, 아, 아, 미국 기자들이 다른 비행기 밑에다가 카메라를 설치, 몰래 카메라를 설치해 놓고 그걸 찍은 거예요.
네. 네. 어떻게 해서 어제 보시게 됐죠?
저는 뉴스, 뉴스는 좀 보고 싶어서 뉴스, 그게 잠깐 나왔어요.
네.
에스비에스?
에스엔에스죠, 미국 거는.
미국
아, 그거
예,
거는, 네.
에스비에스.
미국 방송.
예, 미국 방송이었어요. 예, 저는 한국 방송을 안 보니까.
네. 네.
아, 그런데, 아, 기자가 이렇게 찍었는데 보니까 비행기 밑에, 밑에서 뭐 문이 이렇게 열리더라고요.
한국 비행기인가요? 아니, 아, 한국 비행기.
한국 비행기 다 대한항공 그, 온 거죠.
대통령. 어. 네.
그 가짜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요.
네.
그런데, 아, 거기서 물 꺼내다 보니까 레드 카펫을 하얀 종이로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그러니까 플라스틱으로 말아갖고 왔는데, 그거를 자기네가 비행기 다 이렇게 그 비행기 계단 있는 데다가 깔더라고요.
아, 어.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저 두 부부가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에서 하는 말이 unbelievable. 다음에는, 이번에는 레드 카펫까지 갖고 왔는데 다음에 올 때는 salad dish도 갖고 올 것이다. 이렇게 말이 나왔어요.
샐러드 접시.
예. 그러니까 salad dish.
세상에 조킹, 예.
어, 어. 그렇게 말이 나왔어요. 굉장히 재밌는 거예요, 이거. 나라 망신.
음. 인데 몇 시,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게 안 나왔어요.
열 시, 열 시.
아니, 레드카펫까지 가지고 온다는 것은 이 나라에서 대접을 못 받는다는 거 아닙니까?
못 받는다는 거죠.
레드카펫이면.
예. 그런데 뭐 전혀 못 받은 거예요. 근데, 아, 여기 미국 기자들도 하는 말이 다른 나라에서, 어느 나라에서 오는 대통령들이라도 저거보다는 난 대우를 해주, 해주지만은 문재인은 트럼프 대통령이 대놓고 얘기를 했거든요. 저 사람은 나하고 친구가 될 수가 없는 사람이다.
아,
나하고 enemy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거기에 신경이 없다.
아, 어제 그, 어떤 화면에서 그런 게 나왔나요?
그렇게, 예. 에스엔에스에서 나왔죠.
아, 그것까지도 방송이 됐구만요.
어,
예.
그러면 제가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어, 들은 얘기로는 unbeliev- unbelievable
네.
Unbelievable.
treatment인지 unbelievable 어, gift인지를 받았다라고 하면서 어, 작년 이천십칠 년 십일월 칠일 날 밤에 청와대에서 트럼프 대통령님 내외분 만찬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에, 광화문 그 앞에서 어, 쓰레기를 투척하고 물을 투척하고 오물을 투척을 했잖아요.
예. 예.
거기에 대한 이 영상이 한, 어, 몇 초간 딱 지나갔다면서요. 그
일 초
아주 잠깐.
얘기도, 예,
혹시 그런 거 보셨나요?
봤죠?
그 얘기도 좀 해주시죠.
아, 이분도 보셨다네요. 네. 한번 이야기를 나눠주시죠.
저는 말, 말로만 들었어요. 그날 그 한국에서 그 쓰레기 그 오물을 던졌다는 걸요. 못 봤어요, 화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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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두 달 조금, 두 달 조금 못 돼. 그게 참 조용했었는데 두 달 조금 못 됐는데 트럼프가 그 말을 했어요.
음,
한국에 가서는 한국 국민들한테 굉장히 아름다운 사랑을 받았다. 그리고 환영을 받았다.
음,
그리고 한국 정부한테서는 unbelievable. 그러니까 참 믿을 수 없고 과대한 선물을 받고 왔다. 그, 이건 정부에서 받았다 그랬어요.
네.
정부에서 그런 선물을 받고 내가 아직까지 생각 중이다. 나는 어떤 선물을 이걸 받, 줘야 될까? 그렇게 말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한국에서는 정말 들을 수 없는 그런 이야기잖아요.
자, 그게 <clears throat> 이 unbelievable treatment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항공기 트랩에서 이 우방국의 원수 대통령 수상이 올 때는 레드카펫을 미국에서 깔아주지 않습니까?
네.
미국에서 그거 깔아주, 어, 깔아주지 않겠다.
영화제도 그렇고, 파리에서.
그러니까 어, 문재인이는 그것을 이제 칼기에다 싣고서 와서 우리 스스로 깔고 내려왔다.
아, 진짜 너무 창피하다.
이 treatment가 unbelievable treatment가 아닌가. 어, 두 달 전에 어, 트럼프 대통령이 그 얘기를 하셨고, 또 이제 두 달 후에 이런 현상을 보면서 어, 이제 문재인이는 unbelievable person이다.
어,
어, 이렇게 하는 어, 선언이 예, 바로 비행기에서 내리는 국가 원수에 대한 의전을 어, 그와 같이 한 것이 아니겠느냐.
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어, 지금 어, 대한민국에는 전운이 깃들고 있습니다.
네.
어, 왜냐하면 어, 김정은이가 핵 폐기를 할 핵 목록을 주고 임의 핵사찰을 받겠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해야 되는데 그 얘기를 어, 지금 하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풍계리 어, 핵실험장을 폭파하는 것이 이제 뉴스에 떴는데 어, 폭발을 했는데 전문가는 한 명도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것도 쇼쇼 이천팔 년도에 그 원자로 그 냉각탑 첨성대 같이 비슷한 걸 어, 쇼를 해서 폭파했잖아요.
완전 쇼쇼쇼.
그와 똑같은 쇼가 진행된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어, 따라서 북한의 핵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오직 북폭밖에는 없다. 음, 이걸로 가고 있지 않겠느냐.
음.
근데 트럼프도 알아요.
아,
이십이 일 날 문재인이가 왔을 때 이제 중국으로부터 북한으로 들어 문재인과 시진핑과 김정은이가 함께 짜고서 어, 대한민국 국민들을 속이고 미국민과 나 트럼프 대통령을 속이는 것 아니겠느냐, 어, 이렇게 하는 담화가 지난 오월 이십이일 날 워싱턴에서 어, 트럼프 대통령과 문재인 간에 이루어졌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네. 이야기들이 우리 한국 신문이나 이런 거는 그냥 미국이 어떤지 잘 모르잖아요. 트럼프가. 지금 알고 계시는 트럼프는 어떤 분이신가요, 대통령님은? 미국에서 보는 트럼프 대통령님이요.
어, 트럼프 대통령 인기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굉장히 정확한 사람이고 말은 어떨 때 굉장히 험악하게 하는 사람이에요.
네. 네. 네.
그런데 말하고 또 틀려요. 굉장히 섬세한 분이고 인정도 있고 또 냉정할 때는 굉장히 냉정도 하고.
어. 음.
그런데 우리 미국에서는요, 그 얼마 전만 몇 달 전만 해도 한국에 대해서 그냥 에 이랬는데 지금 미국 국민들이 이북을 치라고 미국 국민들이 그래요.
네.
이북을 쳐달라고.
아하. 네.
왜? 세계가 평화롭게 살려면 이북이 문제니까 이북을 쳐라.
음.
그리고 지금은 옛날엔 얼마 전만 해도 몇 달 전만 해도 남한을 대한민국을 아프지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다치지 않냐 미국 국민들이 이렇게 걱정을 했는데 지금은 어차피 세계를 위해서는 남한도 후려쳐라 같이 안 되면 이렇게 나와요 지금 여기.
네. 그렇죠. 어.
엘피엔티브이 유라입니다.